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후에라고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여러 사람을 제자로 부른 후에, 우리 지난주에 예수님이 각 사람에게 날 따라오라 했던 것을 우리가 보았죠. 12 제자를 제외한 70명의 제자를 더 부르신 후에라는 이야기예요. 왜 제자를 불렀는가? 우리 1절에서 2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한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예수님이 따로 70명을 세웠다. 이 70이라는 숫자도 의미가 있는데 유대인들은 7은 거룩한 수, 10은 완전수로 여깁니다. 따라서 70명이라고 하는 숫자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선별된 사람들. 그럼 그 사람들을 세우사라고 하죠. 이 세우사라는 단어가 공적 사명을 주었다라는 뜻이 있어요. 원문을 보면. 그러니까 정리하면 그리스도께서 해야 할 사명을 위해 거룩한 사람 70명을 세웠다. 그리고 둘씩 짝을 지어 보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 보냈는가? 2절에 나오죠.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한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clears throat> 예수님이 추수할 것, 다시 말하면 이제 곡식이 무르익어 곡식을 추수하듯이 내가 지난 2년 반 동안 사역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 얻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일에 헌신할 사람이 필요하여 70명을 더 뽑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구절을 우리보다 신천지가 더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그들은 추수꾼이라는 직책을 만들어 갖고 교회마다 자립을 시키죠. 제가 이 신천지 탈퇴한 전도사님한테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래서 교회에 조용히 들어가게 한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몇 년이라도 다니게 한답니다. 그럼 친해지고 셀 모임 하다 보면 이제 이 사람의 동선을 다 알게 되잖아요. 우리 뭐 예주의 동선을 다 알게 됐다. 그럼 보고를 해갖고 이 사람의 하루 일과를 딱 보낸대요. 그러면 날을 잡아서 수십 명을 투입해가지고 며칠 동안 우연을 가장해서 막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포교한다. 그 사람이 추수꾼이에요. 이걸 신천지들이 그걸 추수꾼이라 부르는데, 근데 그분이 하는 말이 추수하면 안 되는 종류가 세 종류 있대요. 제가 이걸 보고 참 기가 찼는데, 첫째, 우울증 환자는 전도하지 말아라. 둘째, 다단계는 전도하지 말아라. <laughs> 들어와서 다단계 할까봐 신천지 안에서. 다단계가 신천지를 이겼어, 내가 보니까. 그리고 세 번째, 디스크 환자는 전도하지 말아라. 이렇게 뭐 훈련 과정이 엄청 긴데 허리 아파서 오래 못 앉아있고 나간다 그런다고.
참 말도 안 되는 짓을 해요. 근데 제가 귀한 설교 시간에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지금 그 이단 종파들의 교주들이 다 연로하셔서 돌아가기 직전이라 이 사람들이 지금 이 난리가 났답니다. 아주 그냥 발악을 하면서 마지막 전도를 한다니까 여러분 절대 빠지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 말씀도 오해하지 마세요. 이 추수는 교회의 세력 확장과 사람을 늘리려고 추수꾼을 보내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을 사람들을 건져내고 사회를 바꾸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한 예수님의 간절함, 그 간절함을 각 사람을 불러 사역한다라는 거예요. 이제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건데 그것을 보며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도록 너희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라. 모든 준비는 해놨다. 그러나 곡식이 무르익어 추수할 때가 되었는데 일꾼이 없어 못하는 것처럼 사람이 없으니 너희가 헌신해라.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 저주와 미움과 분열과 다툼 속에 있는 자들을 건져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의 마음이 어떤지를 말씀하시는데 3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예수님은 갈지어다. 원문을 보면 떠나라. 어디로 떠나라는가? 거칠고 사나운 사람들이, 이리 같은 사람들이 가득 찬 세상으로 떠나라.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이렇죠. 사람들 참 거칠고, 하지만 하나님이 이 거친 세상으로 우리를 보낸다는 거예요. 수도원이나 이단 종파들이 산속에 짓고 자기들끼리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신다는 거예요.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돈 벌어야 되니까 아니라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면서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건져내라는 거예요. 다만 어떤 사람은 직장인으로, 어떤 사람은 사업가로, 또 교육자로, 주부로 각자의 삶의 방식 따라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 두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냐면 어린 양을 이리 떼 가운데로 보낸 듯하시 내가 너희들을 보며 노심초바하고 있다. 응? 내가 참 너희들이 이 세상 두는 거 내가 마음 편하지 않다. 왜냐하면 세상이 얼마나 거친지를 알기 때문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근데 요즘 우리 시대에 이 메시지가 교회 안에 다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전도하라는 말이 성도도 부담스럽고 목사도 부담스럽고 교회도 부담스러운 시대이기 때문에.
교회가 너무나도 세상에 비난을 받고 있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고 또 성도들은 목사님 저 하나 말씀대로 살기도 어려운데 내가 무슨 누구를 전도합니까? 또 교회 다닌다고 하면 얼마나 싫어하는데 무슨 복음을 전합니까? 막 이러고 있기 때문에 성도들도 전도할 생각을 안 하고 교회도 전도하라고 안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걸 알아서 양을 이리 떼에게 보내는 것 같다고 해요. 최근에 몇몇 목사님들을 만났는데 개척하려고 하는 목사님들이 개척을 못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건물주들이 교회라 그러면 이렇게 안 준답니다. 보증금을 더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세 못 낼 일 없습니다 해도 안 준답니다. 또 몇 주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비종교인들에게 종교에 대한 호감도를 조사했더니 불교 40%, 카톨릭 36%, 원불교 13%, 기독교는 9% 이런 적이 없었죠. 그러니까 다 우리를 싫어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정말 우리는 이리떼 속에 사는 양 같은 존재들이에요. 그럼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어야 되는가? 복음을 안 전하는 게 맞는가? 사람들이 다시 교회를 좋아할 때까지 가만히 있고 전도하지 말고 우리끼리만 잘해야 되는가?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도 세상은 교회를 더 싫어할 거기 때문에. 우리 지구온난화에 대해 얘기할 때 지금이 가장 시원할 때다, 앞으로 더 더워질 거라고 하죠. 교회도 똑같아요. 지금이 제일 호감도가 높을 때예요. 앞으로는 더 싫어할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아는 예수님은 말하는 거예요. 그래도 더욱 복음을 전하라. 왜냐하면 지금 이 세상이 저주 가운데, 어둠 가운데, 죄악에 사로잡혀 죽음 가운데 빠져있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마약과 음란과 도박과 술에 찌들어 살고 무당과 거짓된 신에 사로잡혀 살고 있고 매일 40명이 자살하고 있는데 너희가 복음을 안 전하면 어떡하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교회와 이 세상의 어두움이 깊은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과거 한국교회 부흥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예배하고 찬송할 때 한국 사회에 자살이 없었고 마약이 없었습니다. 마약 청정국가였어요. 사랑과 희생과 정이 넘쳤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힘을 잃자 가장 먼저 무당이 판치는 나라가 되었죠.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KBS 다큐에 의하면 무당이 100만 명이 있다. 50명 중에 한 명이 무당인 나라예요. 더 심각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유튜브에 9살짜리, 10살짜리 여자아이가 무당이 됐다고 하면서 점을 치는 것들도 있어요. 인도 쿠마리도 아니고 <laughs> 참 이게 제대로 된 나라인가. 상식이 무너진 나라가 됐습니다.
이런 나라를 보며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돈 벌고 먹고 살기로만 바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이 나라를 붙잡고 애통해 하면서 우리를 거절하고 비난하고 욕할지라도 100년 전 복음을 전하기에 이 땅에 와서 뺨 맞으면서 전도했던 선교사님들처럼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을 전하며 이제 영적으로 폐허가 된 이 나라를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위해 하나님은 여러분을 세상 가운데 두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다니엘과 요셉과 다윗에게 주셨던 능력과 지혜를 주시고 여러분을 높여 사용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그것을 결단하는 주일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전도해야 될지 구체적인 방법도 알려주세요. 우리 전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이 전도법을 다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가 예수님께 배우다 1 전도. 앞으로 이 시리즈가 계속돼요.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설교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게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전도해야 되는가? 이걸 배우면 너무 쉬운 걸 알 수 있고 전도에 대한 부담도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들이 다 잘못된 전도를 배웠기 때문에 전도하면 부담이 오는 거지. 우리 예수님 그렇게 하시는 분 아니세요. 4절에서 6절 읽어봅시다. 시작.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예수님은 양을 이리떼 속으로 보내는 것 같다고 하면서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라. 전대는 지갑이고 배낭은 뭐 필요한 것들 이렇게 하는 정말 그 가방이고 신발은 여분으로 어딜 갈 때 꼭 가지고 다녀야 됐답니다. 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이리떼 속으로 보내는 것 같다면서 이것도 가져가지 말래. 지갑도 챙기고 배낭도 챙기고 칼도 챙기고 몽둥이도 챙겨서 가라고 해야지 아무것도 가지 말래요. 왜냐하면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하지 않으면 어차피 전도는 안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우리를 기본적으로 거부하기에 우리가 아무리 잘 준비되어 있고 내세울 무슨 명예나 돈이나 지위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전도하면 어차피 싫어해요. 여러분, 전도한다고 하면서 제가 하나님께 복 받아서 이렇게 돈 많이 벌었습니다 하면 더 싫어해요.
그렇지 않아요? 아, 저 사람 살만하니까 <laughs> 교회 다니지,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런 고지론 때문에 교회가 이 기복주의 신앙으로 잘못된 거예요. 주님이 원하는 전도는 뭐냐면 너의 잘남과 못남과 지금 현재 상관없이 어차피 복음을 전하는 건 오로지 나의 능력으로만 되는 것이니 너의 잘남과 못남과 상관없이 그냥 나를 의지하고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또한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는 것은 무슨 말인가? 유대인들은 누구를 만날 때 가볍게 그냥 안녕하세요만 하는 게 아니라 막 안고 포옹하고 입맞춤하고 막 인사만 엄청 오래 했대요. 예수님은 그런 거 하지 말아라. 뜸들이지 말아라. 그리고 바로 복음 전하라. 아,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아, 나중에 기회 봐서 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지금 전하라는 거예요. 그게 5절에 있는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그러니까 막 인사하고 쓸데없는 얘기하면서 막 이렇게 시간 끌지 말고 그냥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이 평안은 아우 별탈 없이 사시나요? 건강하시나요? 이런 안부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 가정에 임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과의 평안을 누리십시오라는 하나님과의 평안, 복음을 그 즉시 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볼 때 우리도 이걸 봐야 돼요. 이 사람이 하나님 없이 평안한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가? 하나님이 없는데도 넉넉하게 살고 속썩이는 사람도 없고 별탈 없이 사는가? 그건 평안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없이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제일 위험한 사람입니다. 영혼의 구원을 모르는 사람, 육적인 행복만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이 더 안타까운 사람들이에요. 사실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예수님을 잡으려고도 하는데 그 사람들은 잡으려고도 안 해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늘의 평안, 예수님이 말하는 평안을 전하라는 거예요. 근데 전할 때 안 받아들일 수 있죠. 그때는 거절당했다고 좌절하지 말고 마음 상하지 말고 그냥 떠나라. 너 할 일 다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도할 때 악착같이 내가 이 사람을 내가 전도하고 막 이러면, 그러면 나만 상실하고 나만 넘어져요. 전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나는 그저 도구로 쓰임받는다 라는 마음으로 해야지, 내가 막 어떻게든 끌고 가려고 하면 교회도 싫어하고 나도 이상한 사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하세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평안을 주기 위해 복음을 온전히 전하라. 그런데 그때 만약 받아들이지 않으면 떠나라. 그러면 너 할 일 다 한 것이다. 그리고 네가 전한 그 평안, 복음의 능력은 너에게 들어갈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중요한 구절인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언제 활활 타오르는가? 전도할 때라는 거예요. 신앙이 식고 찬양이 안 나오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전처럼 뜨겁지 않다. 그것은 여러분이 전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내가 무슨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 신앙을 회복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더 뜨거운 찬양과 기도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면서 거절을 당해야 돼요. 사도행전을 보십시오. 복음 전하다 핍박당하고 거절당할 때 그들의 신앙이 불타오르죠. 예수님의 절정이 언제입니까? 오병이어 기적하고 사람 살릴 때입니까? 아니에요. 거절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예요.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뜨겁게 타오를 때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때예요. 그들이 응답을 하든지 말든지는 나중 일이에요. 다만 내 입술을 열어 복음을 전하는가. 다음 주에 보겠지만 이 70명이 복음 전하고 나서 얼마나 가슴이 뜨겁게 돌아온지 몰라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과의 그 뜨거운 열정을 회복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냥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툭 던지는 거예요. 누구누구야? 같이 교회 갈래? 쉽게. 어차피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 같이 예배드리자. 너 예수님이 필요한 것 같아. 뭐 얼마나 쉬워. 김밥 먹으러 갈래? 이거보다 더 쉬운 거 아니에요? 김밥은 내가 돈도 내야 되잖아. 복음은 주님이 다 한다는데. 근데 이것도 안 하니까 내 신앙이 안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우리 전도지 400장 맞췄는데 제가 한 300 몇 장을 점심때마다 밥 먹으러 가면서 빌라 우편에 꽂았어요. 처음엔 꽂을 때 누가 볼까 봐 막 탁탁탁탁. 내 손이 그렇게 빠른지 처음 알았어. 탁탁탁탁. 아파트 가서 경비 아저씨 볼까 봐 탁탁탁탁. 나중엔 이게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나중엔 기도하더라고. 한 200장쯤 할 때쯤에는 주님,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 아무나라도 이거 보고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내 안에 열정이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복음 전할 때 회복될 줄 믿습니다. 다음 주에 시작되길 바랍니다. 아멘. 안 받아들이면 떠나면 돼요. 그리고 받아들이면 어떻게 하는가? 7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너가 평안을 전할 때 거절하면 그냥 떠나라. 그런데 영접하면 그 사람과 함께하면서 편하게 먹고 마시고 대접을 받아도 좋다. 대신에 이 집에서 저 집 옮겨 다니지 말라. 그러니까 더 좋은 대접 누가 해준다고 했다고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예수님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하냐면, 복음 전하다가 예수님 전한다면서 오히려 예수님 덕이 되지 않는 사람들 너무 많잖아요. 우리 옛날에 한국교회 막 집사님, 권사님들 막 남의 집 가갖고 알지도 못한 집 벨 누르고 좋은 소식 전하러 왔습니다. 예수님 전하러 왔습니다. 이 얼마나 이게 무례한 짓이에요. 오죽 이런 게 막 영화에도 나왔어요, 옛날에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무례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는 성숙하게 해라.
그 8절에서 9절 읽어봅시다. 시작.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이제 이 8절 이후는 이방 사람들 전도할 때를 말하는 건데, 너희가 어디를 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그냥 먹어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들이 이방 마을 갔을 때 이 예수 70명의 이 제자들이 대부분 유대인이었거든요. 유대인들에게는 음식에 대한 종교적 관습이 있어요. 발이 네 개인 짐승의 로 만든 거나 기는 거나 공중에 나는 것은 먹지 않았죠. 근데 이방인들의 마을에 가면 이 사람들은 그런 걸 먹으니까 영접한다고 이런 음식 내줄 수 있잖아요. 그때 그냥 먹으라는 거예요. 괜찮다고. 유대적 관습에 매여 음식을 거부함으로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말라. 괜찮으니 그냥 먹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위해서도 병을 고치라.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또 이 구절을 갖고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은 전도한다고 막 술자리 가서 같이 술 먹으면서 전도했다는데 그게 아니라 그거는 하나님 가리는 거죠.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을 내가 만났어요. 그럼 그 사람과 대화가 내가 잘 안 되죠. 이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니까. 아유, 세상 사람은 말이 안 통해. 영적으로 안 맞아. 이러고 나온 게 아니라 우리가 더 복음을 가진 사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위에서 아래를 보듯이 깔보는 게 아니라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 사람을 용납해 주면서 예수님을 잘 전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해도 또 이방 마을에서도 거절당할 수 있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10절에서 11절 읽어봅시다. 시작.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너희를 영접하지 않으면 그냥 나와라. 예수님이 이방 마을에서 똑같이 말하세요. 너희들을 영접 안 하면 나와라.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에 대해 오해하는 게 옛날에 한국 교회들 보면 뭐 전도, 장로 1년에 5명, 뭐 권사 3명, 막 전도를 못하면 죄인을 만들어. 예수님 70명 파송하면서 자, 한 명당 5명씩 전도 안 하면 불심판을 내리겠다. 이게 아니에요. 너희가 복음을 전할 때 듣는 사람이 있고 안 듣는 사람이 있다. 안 들으면 괜찮다. 그냥 나와라. 전도 못한다고 구박하시는 예수님 아니에요. 대신 넓은 길이나 노천 같은 공개적인 거리로 나와서 먼지를 털면서 내가 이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한 이유는 내가 안 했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들의 전적인 책임이다.
그리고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올 줄을 알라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너희들이 복음을 영접하지 않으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라는 말을 분명히 경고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경고로 말미암아 이 사람들이 다시 예수님을 붙잡을 여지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심판을 위한 경고가 아니라 마지막으로 구원을 하려는 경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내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안 받아들였어요. 근데 나중에 이 사람이 어떤 일이 생기거나 아프거나 할 때, 아, 그때 나에게 예수님을 전했던 사람이 예수님 믿으면 된다 그랬는데, 내가 교회 가볼까? 이럴 수 있잖아요. 저희 집안의 간증인데, 저희 할머니가 저희 아버지의 어머니죠. 저는 뵌 적이 없는데, 우리 김정자 권사님 위로 5명을 낳는데 5명이 다 일찍 돌아가셨대요. 돌도 안 돼서. 그래서 세상에 나처럼 저주받은 여인이 어딨나 해가지고 머리를 미시고 할아버지 몰래 새벽 일찍 절에 가려고 나왔답니다. 근데 버스 터미널에 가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하는데 그 말에 예수를 믿으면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냐고, 나처럼 세상에 복 없는 여자가 없다고, 난 저주받은 여자 같다고. 그래서 내가 지금 절에 가려고 했더니 복이 뭐냐고. 그분이 예수님을 가르쳐줘갖고 집으로 돌아왔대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안아주시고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하고 난 뒤에 김정자 권사님을 낳고 6남매를 낳은 거예요. 그 터미널에서 그 한마디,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그 6남매를 낳아서 할머니가 6명 중에 1명은 꼭 목사가 되라, 예수를 전해라 하고 저희 아버지 13살 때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리고 아무도 목사가 안 됐는데 제가 우리 교윤이만 할 때 2번 죽을 뻔했답니다. 근데 그걸 저희 아버지가 하나님의 사인으로 받아들이고 목회를 한 거예요. 근데 그리고 나서 목회를 잘 하시다가 선교지로 나가셨는데 온 집안이 뒤돌아보니까 할머니의 유언 한 명은 목사를 하라고 했는데 저희 아버지가 선교사로 나가니까 목사가 없잖아요. 근데 김정자 권사님이 보기에 제가 다른 교회 부목사로 전도사로 있는 걸 보고, 아, 우리 집안의 그 유산을 이어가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 교회 개척할 수 있도록 헌금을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시작은 어딘가 터미널에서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라고 말한 사람 그 한 분, 그 한 분 때문에 100년이 지나 복음의 교회가 세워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역사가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일어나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이 일을 시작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받아들이지 않으면 심판이 임해요. 어떤 심판인가? 우리 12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도 믿지 않으면 소돔에 임했던, 우리가 잘 아는 소돔과 고모라의 정말 유황불이 떨어졌던 심판과 같은 더 큰 심판이 그 마을에 임할 거란 거예요. 왜냐하면 회개하라는 말을 소돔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너무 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즉시 심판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회개하라는 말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은 완악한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더 큰 심판을 내린다는 거예요. 그것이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우리 13절에서 15절 읽어봅시다. 예수님이 지명한 동네가 어딘지. 시작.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에게 견디기 쉬우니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느냐. 여러 지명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어렵지 않도록 쉽게 설명해 주려고 표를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보면 여기 밑에 갈릴리 바다 조그맣게 보이죠. 예수님이 말한 고라신, 가버나움, 벳새다. 갈릴리 바로 위 여기 삼각형. 여기가 예수님이 지난 2년 반 동안 사역을 가장 많이 한 동네예요. 근데 이 마을에서 예수님이 병도 고치고 오병이어 기적도 하고 다 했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무슨 말 하냐면, 야, 너희들에게 했던 거를 저기 이방 레바논 위에 두로라고 보이죠. 이 두로하고 시돈은 어떤 동네냐면 아주 쾌락과 이교도의 도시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마을로 여겨지는 곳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했던 것 두로와 시돈에다 했으면 쟤네들은 다 지금 옷을 벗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건데 너희들은 그거를 이렇게 복음을 많이 듣고도 회개하지 않느냐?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예수님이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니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내 말 듣는 거고 너희를 저버리면 나를 저버리는 거다. 그러니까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너희는 너에게 맡겨진 사명을 다하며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라. 이 말씀에 순종하며 돌아오는 한 주 복음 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용기와 담대함을 구하고 지혜와 능력을 구하세요. 여러분의 신앙이 회복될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이. 전도를 못하겠으면 저희 전도지 조금 남았는데 그거라도 두고 가서 <laughs> 여러분 동네라도 빌라에라도 넣으세요. 예? 전화는 나한테 오니까 <laughs> 여러분들한테 안 가니까 저 전도지 꼽아놓으면.
그렇게라도 해서 정말 우리 사회 심각해요. 엊그저께 뉴스에 20, 30대가 죽어가고 있다라는 뉴스가 있어요. 너무 많이 20, 30대가 죽는데요. 자살뿐만이 아니라 킥보드 타다 죽고 몸 함부로 걸려서 죽고 사고 나서 죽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젊은 사람들이. 우리가 복음 전하지 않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해서 세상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의 신앙도 타오르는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아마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성수동에 보내는 이유도 거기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갔더니 전도할 사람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저는 전도지를 몇천 장을 해가지고 3시에 가서 이렇게 길에서 뿌리려 그래요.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냥 와서 예배 드리는 거랑 한두 시간 전에 와서 전도하다 들어와서 예배 드리는 거랑 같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복음 전하는 교회 되기를, 그래서 복음의 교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